그 한 달간의 경험이 제 인생 52년을 뒤흔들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제가 쌓아온 오만과 편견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이 나라는 빠르기만 한 게 아니었습니다. 따뜻했고 정직했고 무엇보다 믿을 수 있는 나라였습니다. 이것은 그때의 이야기입니다. 이 한 달의 기록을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제겐 큰 영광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제 이름은 발터 라이만입니다. 독일 연방내무부 행정현대화국 소속의 공무원이고 올해로 52세가 되었습니다. 공무원이 된 지 25년입니다. 제가 독일의 행정 시스템과 공공서비스 개혁을 담당하며 보낸 시간이 그만큼입니다. 베를린에서 뮌헨까지, 함부르크에서 프랑크푸르트까지 독일 전역의 행정 디지털화 프로젝트에 참여했고 때로는 유럽연합 차원의 행정혁신회의에도 초청받곤 했습니다. 저는 제 일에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독일의 체계성, 엄격한 규범, 정확한 절차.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행정 시스템을 가진 나라 중 하나였고 저는 그 시스템의 일부였습니다. 그러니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을 얕봤습니다. 2024년 가을 서울에서 열리는 글로벌 디지털 행정 혁신 포럼과 함께 한 달간의 현장 연수 프로그램에 초청받았을 때 제 첫 반응은 이랬습니다. 한국 기술은 발전했겠지만 행정 시스템이나 시민의식은 유럽만 못할 거야. 동료들에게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시아 국가들은 늘 포장은 잘하지. 하지만 실제 구조는 약해. 빠르기만 하고 깊이가 없어. 출장을 며칠 앞두고 사무실 복도에서 만난 후배 공무원이 물었습니다. 라이만 씨, 한 달이나 가시는 거죠? 부럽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글쎄, 한 달이 너무 긴 것 같긴 한데 첫 주에 다 볼 것 같은데 말이야. 나머지는 그냥 관광이나 하다 오지 뭐. 그 말을 하던 제 얼굴엔 여유가 있었습니다. 자신감이 아니라 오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한 달이 끝날 무렵 저는 제 교만을 뼈저리게 후회하게 됩니다. 서울 10월의 시작. 인천공항에 도착한 건 아침 7시였습니다. 공항 밖으로 나오는 순간 첫 인상은 깨끗하다였습니다. 그리고 빠르다였습니다. 입국 심사는 자동화 게이트로 진행됐고 짐을 찾는 데 걸린 시간은 10분도 차에 안 됐습니다. 공항철도 표를 사려는데 역무원이 먼저 다가와 영어로 물었습니다. Need help, sir? 독일에서라면 제가 먼저 물어봤을 겁니다. 그것도 예약된 시간에 맞춰서요. 서울역까지 가는 동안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고층 빌딩들, 정돈된 도로, 빠르게 달리는 자동차들. 하지만 그건 어느 대도시나 비슷했습니다. 제 편견은 아직 깨지지 않았습니다. 역시 겉만 번지르르 하겠지. 한 달이면 다 보이겠어. 호텔에 짐을 풀고 첫날 오전 일정으로 서울시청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출장의 주요 목적 중 하나는 한국의 디지털 행정 처리 시스템을 한 달간 깊이 있게 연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서울시청 1층 민원실에 들어섰을 때 제 눈에 들어온 건 깔끔한 대기 공간과 전자번호표 시스템이었습니다.
안내 데스크의 직원은 정장 차림이었고 웃는 얼굴로 저를 맞았습니다. 어떤 업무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저는 독일에서 온 행정연구자입니다. 한 달간 서울시의 민원 행정 시스템을 참관하게 되었습니다. 아, 담당 부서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직원은 저를 8층 스마트 도시 정책과로 안내했고 거기서 실제 민원 처리 과정을 참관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1층 민원실로 다시 내려가 실제 시민들의 민원 처리 과정을 봤습니다. 한 젊은 여성이 전입신고를 하러 왔습니다. 접수 주민등록 확인 전산 처리 완료. 걸린 시간 정확히 5분. 다음 민원인은 각종 증명서를 신청했습니다. 주민등록등본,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무인 발급기에서 터치 몇 번으로 모든 서류가 출력됐습니다. 걸린 시간 3분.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한 중년 남성은 서류 하나가 부족했는데 담당 직원은 당황하지 않고 말했습니다. 다른 기관의 전산으로 조회하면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1분 뒤 처리가 완료됐습니다. 독일이라면 어땠을까요? 예약을 잡는데 일주일, 서류를 완벽히 준비해서 방문, 하나라도 빠지면 다시 예약하고 재방문, 최소 2, 3주는 걸렸을 절차들이었습니다. 제 머릿속에 작은 균열이 생겼습니다. 이게 가능한 건가? 하지만 저는 곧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마 특별한 케이스였겠지. 한 달 있으면 다른 면도 보이겠지. 모든 게 이렇게 빠를 리 없어. 오후에는 서울시청 민원 콜센터를 방문했습니다. 120 다산 콜센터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상담원의 목소리는 친절했습니다. 시민 한 명이 전화로 물었습니다. 제가 세금 고지서를 못 받았는데요. 재발급 가능한가요? 네, 지금 바로 주소 확인해드리고 재발송 처리하겠습니다. 등기로 보내드릴게요. 통화 시간 2분. 저는 옆에서 메모했습니다. 빠르다. 그리고 친절하다. 하지만 여전히 제 마음 한편에는 의심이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제 편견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매일 아침 9시 저는 서울시청으로 출근했습니다. 한국 측 담당자들은 친절했고 제가 원하는 모든 자료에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지하철로 출퇴근했습니다. 2호선, 9호선, 3호선. 매일 다른 노선을 타봤습니다. 놀라웠습니다. 정시 출발은 기본이었고 배차 간격은 5분 이내였습니다. 플랫폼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었고 역마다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가 완비되어 있었습니다. 독일의 지하철도 정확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빠르고 이렇게 청결하진 않습니다. 셋째 날 서울시청 근처 구청도 방문했습니다. 중구청 민원실이었습니다. 시청보다 규모는 작았지만 시스템은 똑같았습니다. 한 노인이 기초연금 신청을 하러 왔습니다. 서류가 복잡해 보였지만 직원은 하나하나 친절하게 안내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쓰시고요. 여기는 제가 도와드릴게요. 노인은 글씨를 쓰는 게 힘들어 보였습니다. 직원은 천천히 기다렸습니다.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처리가 끝나자 노인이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젊은이. 아니에요. 편하게 다녀가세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빠르지만 사람을 재촉하지 않는구나. 길거리를 걸으며 저는 관찰했습니다. 쓰레기통이 많지 않았지만 거리는 깨끗했습니다. 신호등은 정확했고 사람들은 신호를 지켰습니다. 횡단보도에서 차들은 먼저 멈췄습니다. 한 번은 길을 잃었습니다. 지도 앱을 보며 서 있는데 70대로 보이는 할머니가 다가왔습니다. 어디 가세요? 저는 한국어를 못했고 영어로 대답했습니다. City Hall. 할머니는 영어를 못했지만 제 핸드폰을 보더니 손짓으로 방향을 알려주셨습니다. 심지어 50m쯤 같이 걸어주셨습니다. Thank you. 할머니는 웃으며 손을 흔들고 가셨습니다. 그날 저녁 호텔 방에서 저는 일주일간의 노트를 정리했습니다. 효율적이다. 빠르다. 청결하다. 하지만 생각보다 따뜻하다. 제 편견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둘째 주는 더 깊이 들어갔습니다. 서울시 전자정부 통합센터, 서울시 빅데이터 캠퍼스, 강남구청, 무인민원 발급기 시범사업 현장, 마포구 구민참여 예산 시스템. 제가 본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전국의 모든 행정기관이 연결된 통합 전산망, 한 번의 신청으로 여러 기관의 서류가 동시에 처리되는 시스템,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이 모바일 앱으로도 가능한 편의성. 한 번은 담당자에게 물었습니다. 시민들이 직접 온라인으로 민원을 처리하면 대면 민원이 줄지 않습니까? 줄긴 했지만 대면이 필요한 분들은 여전히 오십니다. 노인분들이나 복잡한 사안의 경우요. 그래서 우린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모두 강화했습니다. 둘 다요? 네, 디지털 전환이 목표가 아니라 시민 편의가 목표니까요. 그 말이 제 머릿속에 오래 남았습니다. 독일도 디지털화를 추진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이를 줄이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한국은 달랐습니다. 시민을 편하게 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둘째 주 목요일 서울시 열린시장실을 방문했습니다. 시민이 시장에게 직접 민원을 올릴 수 있습니다. 처리 기간은요? 보통 2주 이내에 답변합니다. 긴급한 건 더 빠르고요. 독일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계층이 있고 절차가 있습니다. 시장에게 직접? 그건 특별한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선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둘째 주 금요일 한 시민단체와의 간담회에 참석했습니다. 서울시 정책에 대해 자유롭게 비판하고 제안합니다. 그리고 시는 그걸 경청하고 반영하려 노력합니다. 시민단체 대표의 말을 들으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시민이 진짜 주인이구나. 둘째 주가 끝날 무렵 저는 제 노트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 나라는 빠른 게 아니라 시민을 위해 빠른 것이다. 효율적인 게 아니라 시민을 위해 효율적인 것이다. 셋째 주 월요일 오후였습니다. 서초구청을 방문해 스마트 민원 시스템을 참관했습니다. 저는 업무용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고 메모를 했습니다. 그 휴대폰엔 모든 게 들어있었습니다. 독일 정부 보안망이 연동된 단말기, 지난 2주간의 출장 보고서 초안, 유럽 행정혁신회의 발표 자료, 기밀 등급이 붙은 행정 이메일들, 주요 인사들의 연락처, 그리고 제 아내와 두 딸의 사진. 참관을 마치고 다음 일정 장소로 이동하기 위해 지하철 2호선 강남역으로 향했습니다. 역 안은 오후 3시임에도 붐볐고 저는 가방을 챙기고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플랫폼에서 열차를 기다리며 가방을 확인했습니다. 서류, 노트북, 물병, 지갑, 그리고 왼쪽 외투 주머니에 손을 넣었을 때 제 심장이 멈췄습니다. 텅 비어 있었습니다. 안 돼. 저는 다른 주머니를 뒤졌습니다. 가방 안을 다시 열었습니다. 바지 주머니, 안주머니 모든 곳을 확인했습니다. 없었습니다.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어디서 잃어버린 거지? 서초구청? 택시 안? 아니면 방금 계단에서? 손이 떨렸습니다. 제 이멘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한 달간의 출장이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 2주간의 모든 자료가 들어 있습니다. 보안 보고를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제 커리어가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찾지 못하면 모든 일정은 무너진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나는 이 낯선 도시에서 무력한 외국인에 불과하다. 독일에서 25년간 쌓아온 경력도 자부심도 체계성도 아무 소용없었습니다. 저는 그저 휴대폰 하나 잃어버린 중년 남자일 뿐이었습니다. 저는 달려갔습니다. 플랫폼을 빠져나와 역사 내 고객센터를 찾았습니다. 숨이 가빴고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Excuse me, I lost my phone. I think in the subway or maybe outside. 젊은 여성 직원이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언제, 어느 역, 어떤 열차였는지 기억나시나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설명했습니다. 서초구청에서 민원실 참관을 마치고 2호선을 타고 강남역에 내렸습니다. 정확한 칸은 모르겠습니다. 외투 주머니에 넣어뒀는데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키보드를 두드렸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CCTV와 분실물 통합 시스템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안내받은 대로 벤치에 앉았습니다. 그 몇 분이 몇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손을 모은 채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몸은 땀에 젖었고 머릿속은 진공처럼 텅 비었습니다. 2주간의 모든 기록이 한 달 출장이 이렇게 끝나는 건가? 주변 사람들이 지나갔습니다. 학생들, 직장인들, 노인들 모두 자기 할 일을 하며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자리에 멈춰 있었습니다. 30분이 지났습니다. 직원이 다시 다가와 말했습니다. 아직 확인 중입니다. 서초역 방면 열차의 CCTV를 검토하고 있고 분실물센터와도 연락 중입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시 기다렸습니다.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제 머릿속엔 최악의 시나리오가 그려졌습니다. 누군가 가져갔다면, 보안이 뚫리면, 베를린에 보고하면, 한 달 출장이 이렇게 망하면. 하지만 동시에 작은 희망도 있었습니다. 지난 2주간 본 이 나라의 시스템이라면 혹시. 그때였습니다. 직원이 다시 다가왔습니다. 이번엔 미소를 띤 얼굴로. 손님, 휴대폰이 확인되었습니다. 을지로 입구역 유실물센터에서 보관 중입니다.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정말 정말입니까? 네, 오늘 오후 3시 47분에 접수된 분실물입니다. 기종과 색상을 확인해 주시겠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제 휴대폰 기종을 설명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직원은 친절하게 길을 안내해줬고 저는 택시를 타고 을지로 입구역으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거리, 사람들, 빌딩들. 그 모든 게 달리 보였습니다. 2주 동안 내가 본 것이 진짜였구나. 유실물센터에 도착했을 때 담당 직원은 제 신분증을 확인한 뒤 보관함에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이거 맞으십니까? 제 손에 쥐어진 건 분명 제 휴대폰이었습니다. 독일 정부 마크가 새겨진 검은색 케이스, 뒷면에 작은 흠집까지 그대로였습니다. 하지만 제 눈길을 끈 건 따로 있었습니다. 휴대폰 뒷면에 붙어있는 작은 메모지. 노란색 포스트잇이었고 한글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중요한 물건 같아서 얼른 맡겼습니다. 외국분 같으셔서 걱정됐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눈물이 났습니다. 52년을 살면서 공공장소에서 운 적이 거의 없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날 그 유실물센터 앞에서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걸 막을 수 없었습니다. 직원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휴대폰을 가슴에 꼭 안았습니다. 그 안에 든 모든 자료, 모든 기밀, 모든 기억이 무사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건 그 노란 메모였습니다. 중요한 물건 같아서 얼른 맡겼습니다. 이 사람은 제가 누군지 몰랐습니다. 제가 독일 공무원인지, 어떤 일을 하는지, 왜 한국에 왔는지. 하지만 중요한 물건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맡겼습니다. 외국분 같으셔서 걱정됐어요. 낯선 외국인이 곤란할 것 같아서 걱정했습니다. 저는 그 메모를 들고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센터를 나와 길을 걸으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3주 전 저는 무시했습니다. 빠르기만 하고 얕고 피상적일 거야. 한 달이면 다 보이겠지. 하지만 지금 제 손에 쥐어진 이 휴대폰과 뒷면에 붙은 이 메모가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단지 기계적으로 효율적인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기계보다 사람이 먼저 움직이는 나라, 시스템보다 신뢰가 먼저 설계된 사회. 저는 부끄러웠습니다. 25년간 제가 자랑스러워하던 독일의 시스템은 정확했습니다. 하지만 따뜻했습니까? 우리는 규칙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먼저 생각했습니까? 저는 출장 전 동료에게 했던 말을 떠올렸습니다. 첫 주에 다 볼 것 같은데 말이야. 나머지는 그냥 관광이나 하다 오지 뭐. 얼마나 오만했습니까? 얼마나 편협했습니까? 저는 한국을 배우러 온 게 아니라 평가하러 온 사람처럼 행동했습니다. 하지만 이 나라는 제게 가르쳤습니다. 기술은 설계로 완성되지만 진짜 행정은 신뢰로 작동한다고. 시스템은 사람을 위해 존재하지 사람이 시스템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고. 그날 밤 호텔 방으로 돌아와 저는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남은 일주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가장 중요한 것을 배웠습니다. 넷째 주는 달랐습니다. 같은 장소를 다시 방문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다른 눈으로 봤습니다. 서울시청 민원실에서 저는 직원들의 표정을 봤습니다. 피곤해 보였지만 친절했습니다. 바쁜 중에도 웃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시스템을 운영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대하고 있구나. 구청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종로구청, 용산구청, 성동구청, 어디를 가도 비슷했습니다. 빠른 처리, 친절한 안내, 시민 중심의 설계. 한 번은 용산구청에서 한 장애인이 민원을 신청하는 걸 봤습니다. 직원은 자리에서 일어나 그분께 다가갔습니다. 낮은 목소리로 설명하고 서류 작성을 도왔습니다. 불편하신 점 없으세요? 아니요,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시스템만 좋은 게 아니라 사람도 좋구나. 지하철에서 저는 시민들을 관찰했습니다. 노약자석은 비어 있었습니다. 젊은이들이 앉지 않았습니다. 임산부가 타면 사람들이 일어났습니다. 노인이 길을 물으면 젊은이들이 스마트폰으로 찾아줬습니다. 법으로 강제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배려하고 있구나. 한 번은 명동에서 길을 잃은 관광객을 봤습니다. 중국인으로 보였고 영어도 한국어도 서툴렀습니다. 한 대학생이 다가갔습니다. 번역 앱을 켰습니다. 목적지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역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게 이 나라의 진짜 모습이구나. 넷째 주 목요일 서울시 전자민원 개발팀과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시스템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뭡니까? 한 팀장이 대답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쓸 수 있는가? 입니다. 어머니요? 네, 70대 우리 어머니가 이 앱을 쓸 수 있는가? 그게 기준입니다. 기술적으로 뛰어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 말이 제 가슴에 꽂혔습니다. 독일에서 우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삼았나? 기술의 완성도, 시스템의 정확성. 하지만 사용자의 편의는 뒷전이었습니다. 넷째 주 금요일 출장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서울시청에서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한 달간 저를 도와준 담당자들이 모였습니다. 저는 준비한 말을 했습니다. 한 달 전 저는 오만했습니다. 이 나라를 평가하러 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학생이 되어 돌아갑니다. 여러분께 배운 것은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법이었습니다. 담당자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라이만 씨, 가장 인상 깊었던 게 뭐였나요? 저는 가방에서 그 노란 메모를 꺼냈습니다. 이것입니다. 제가 잃어버린 휴대폰에 붙어있던 메모입니다. 그리고 읽어줬습니다. 중요한 물건 같아서 얼른 맡겼습니다. 외국분 같으셔서 걱정됐어요. 이 한 줄이 제게 모든 것을 가르쳐줬습니다. 진짜 선진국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걱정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박수를 쳤습니다. 기술은 설계로 완성되지만 진짜 행정은 신뢰로 작동한다. 출장 보고서의 첫 줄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저는 한 달간 경험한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5분 만에 끝난 전입신고, 3분 만에 발급된 증명서들, 완벽하게 연결된 통합 전산망, 시민이 시장에게 직접 민원을 올리는 시스템, 그리고 2시간 만에 돌아온 분실물과 그 뒷면에 붙어있던 메모. 한 달간 저는 한국 행정을 관찰했습니다. 처음엔 시스템을 봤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고 효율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깊이 들어갈수록 그 시스템 뒤에 사람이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한국은 빠른 나라가 아니라 시민을 위해 빠른 나라였습니다. 효율적인 나라가 아니라 시민을 먼저 생각하는 나라였습니다. 우리는 독일에서 정확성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신뢰를 설계하지 못했습니다. 기계는 정확하게 작동하지만 신뢰는 따뜻하게 움직입니다. 독일 행정은 정확하지만 느립니다. 예약 제도는 체계적이지만 불편합니다. 우리는 시스템을 위해 시민이 기다리게 합니다. 한국은 달랐습니다. 시민을 위해 시스템이 움직였습니다. 보고서는 독일 내무부로 전달됐고 연방의회 행정위원회에도 회람됐습니다. 3주 뒤 저는 베를린의 내무부 청사로 호출됐습니다. 라이만 씨, 이 보고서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차관보는 제 보고서를 책상 위에 놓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한 달간 본 것을 우리도 보고 싶습니다. 우린 당신을 시민 중심 행정 혁신 TF의 책임자로 임명하려 합니다. 한국 사례를 연구하고 독일에 적용 가능한 모델을 만들어 주십시오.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엔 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건 단지 시스템을 배우는 게 아니야. 우린 사람을 대하는 법을 배워야 해. 2025년 가을 독일 바이에른주 뮌헨시에서 한국형 디지털 민원 시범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실시간 전산 조회 시스템, 기관 간 통합 정보망, 외국인 전용 다국어 안내 서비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예약 없이도 즉시 처리 가능한 민원 창구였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시청센 무인 민원 발급기가 설치됐습니다. 24시간 언제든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베를린 지하철엔 분실물 통합 추적 시스템이 도입됐습니다. 잃어버린 물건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보관하는 네트워크였습니다. 개회식 날 저는 연단에 올랐습니다. 뮌헨 시장, 바이에른주 내무국장, 연방의회 의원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국에서 기술을 배운 게 아닙니다. 청중들이 저를 바라봤습니다. 우리는 한국에서 시민을 먼저 생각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독일은 정확한 나라입니다. 하지만 우린 따뜻함을 잃고 있었습니다. 우린 규칙을 지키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우린 편의를 뒷전으로 했습니다. 한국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행정은 시민을 위해 존재한다고.
효율은 신뢰 위에서 작동한다고. 저는 한 달간 서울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제 인생 52년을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건 시작일 뿐이라는 걸. 진짜 변화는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걸. 지금 제 사무실 책상 위에는 작은 액자가 놓여 있습니다. 그 안엔 노란색 포스트잇이 담겨 있습니다. 중요한 물건 같아서 얼른 맡겼습니다. 외국분 같으셔서 걱정됐어요. 저는 매일 아침 출근하면 그 메모를 봅니다. 그리고 그 아래 제가 직접 쓴 문구를 읽습니다. 문명은 사람의 손끝에서 시작된다. 동료들이 가끔 묻습니다. 라이만 씨, 그 메모가 뭐죠? 저는 대답합니다. 제가 평생 배우지 못했던 것을 한 달 만에 가르쳐준 선생님의 말씀입니다. 올해 봄, 저는 다시 서울로 갑니다. 이번엔 한독 행정혁신 세미나의 독일 측 대표로, 그리고 이번엔 다른 마음으로 갑니다. 배우러 가는 사람의 마음으로, 감사하는 사람의 마음으로. 저는 짐을 챙기며 생각합니다. 이번엔 무엇을 배울까? 아내가 물었습니다. 또 휴대폰 잃어버리지 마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괜찮아. 거기선 2시간이면 돌아와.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난 그걸 기대하지 않아. 난 그저 사람들을 믿어. 짐 속에 그 노란 메모의 복사본을 넣었습니다. 이번에 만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한 달간 배운 것입니다. 저는 52세입니다. 25년간 독일의 행정 시스템을 담당했고 제 커리어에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한 달간의 서울 출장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선진국은 시스템이 아니라 시민을 먼저 설계하는 나라라는 것을, 진짜 행정은 규칙이 아니라 신뢰 위에서 작동한다는 것을, 그리고 진짜 문명은 기술이 아니라 따뜻한 손끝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한국은 저에게 제가 평생 배우지 못했던 것을 한 달 만에 가르쳐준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은 이제 독일 전역에 퍼지고 있습니다. 뮌헨의 민원실에서, 프랑크푸르트의 시청사에서, 베를린의 각 구청에서 사람들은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더 친절하게, 더 따뜻하게, 더 빠르게, 하지만 무엇보다 시민을 먼저 생각하며, 그리고 그 모든 변화의 시작엔 노란색 포스트잇 한 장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말합니다. 진짜 선진국은 GDP나 기술이 아니라 시민을 먼저 생각하는 나라입니다. 진짜 행정은 빠른 처리가 아니라 따뜻한 대응입니다. 그리고 진짜 시민의식은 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낯선 일을 걱정하는 마음입니다. 한국은 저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가르침을 독일로, 유럽으로, 세계로 전하고 있습니다. 한 달간의 출장은 끝났지만 제 배움은 이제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 서울. 감사합니다, 한국. 감사합니다. 그 노란 메모를 남긴 당신. 당신이 누군지 모르지만 당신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지금 대서양을 건너 유럽에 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짜 선진국은 어떤 모습인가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